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광야 이야기 출애굽기 말씀 묵상하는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만나신 하나님은 그에게 율법을 주십니다. 이 율법은 이스라엘을 얽어매거나 부담을 주기 위해서 주신 어렵고 복잡한 법조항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삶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가치관을 갖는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들의 신앙과 삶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십계명으로 열 개의 계명이 나오지만 이 이후로 많은 율법 조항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영적인 것은 현실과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잘 아시다시피 네 가지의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세상을 향한 여섯 가지의 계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앙적인 명령이라고 해서 영적인 명령만 있다거나 하나님하고만 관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명령이 곧 삶의 명령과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을 삶과 분리하곤 합니다. 교회에서의 삶과 직장에서의 삶이 다르고 기도할 때의 다짐과 학교에서의 모습이 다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영적인 소망을 품고 살지만 세상 속에서는 현실적인 문제들 속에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모양으로 살죠. 그렇게 우리의 삶은 분리된 채 양쪽 세계를 오가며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누가 더 영적인 곳에 자주 찾아오느냐에 따라서 마치 더 거룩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죠. 그러나 십계명에서 보듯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은 영적인 것과 현실의 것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신앙생활이라는 말도 사실은 틀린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따로 있고 일상생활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요. 우리의 생활이 곧 신앙이고 신앙이 곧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를 듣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들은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아가서 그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깨달음을 갖거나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명령에 있어서 정말 꽃을 피우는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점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것은 헛된 외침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뿐 아니라 이후로 많은 계명을 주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율법은 그것을 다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된다거나 우리가 완전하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은혜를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 천국 백성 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지키든 열 가지를 지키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뜻을 다해서 결단하고 최선을 다해서 지켜야 합니다. 때로 실패할 수도 있고 때로 넘어질 때도 있겠지만 완전하게 지켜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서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합리화의 사슬과 지킬 수 없다는 패배주의의 멍에를 부수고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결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십계명을 다시 한번 암송해 보면서 내가 어느 부분에 더욱 힘써야 할까 결단하고 지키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결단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